건강 골든타임, 건강업, 울산업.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현대인들에게 피로라는 단어는 이제 떼려야 뗄 수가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을이 되면 사람들이 유난히 피로를 호소하는 신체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눈인데요. 이렇게 눈이 피로한 이유가 안구 건조증 때문이라고 합니다. 건강업, 울산업, 오늘은 현대인의 고질병, 안구 건조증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선재홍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네, 선생님, 가을만 되면 눈이 더 피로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이 시기에 눈의 피로감이 더한 걸까요?
네, 대체로 그 일 년 중에서 가장 건조한 계절은 겨울입니다. 겨울에 온풍기까지 돌아간다면 눈이 가장 건조한 시기가 되지만 어, 눈이 가장 불편한 시기는 사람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대체로 건조증과 약간의 결막의 부종이 같이 있으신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가을이 되면 물론 여름에 비해서 건조한 상태가 되어서 눈물이 약간 줄어들긴 하지만 어, 가을은 봄에 이어서 알러지의 영향이 두 번째로 큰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알러지 부분이 더 크게 불편감에서 차지하는 분들은 어, 봄이나 가을이 상대적으로 불편감을 더 심하게 느끼시는 것이고, 어, 눈물의 눈물 양 자체가 적은 분들, 즉 건조 자체가 심한 분이라고 한다면 겨울이 가장 눈 불편감이 심한 계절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흔히 눈이 건조하다고 느껴질 때 안구 건조증을 의심하게 되는데요. 이 외에도 안구 건조증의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우리 눈은 어, 사 초에 한 번 정도 깜빡이게 되면서 눈 표면에 보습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그런 기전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눈물의 양이 너무 적다던가 눈물막이 빨리 깨지게 되면 피부가 트는 것과 같은 그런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어, 눈에 시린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어, 그런 증상이 오래되거나 또 심한 경우에는 눈 표면에 미세한 상처까지 나게 되는데, 그런 때는 어, 눈이 시리고 피곤한 것을 넘어서 눈이 아프다, 따갑고 통증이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피부도 오래되면 거칠어지는 것처럼 결막면이 거칠어지고 마찰감이 느껴지면 눈이 뻑뻑하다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날씨 외에 또 안구 건조증을 유발하는 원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그 대체로 젊은 사람들의 안구 건조증은 눈을 많이 사용하면서 눈물이 빨리 말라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눈을 깜빡이지 않고 오래 사용하게 되는 상황, 즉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신다던가 또는 운전을 장시간 하시는 경우에 눈물 자체가 줄어들기보다는 눈물이 마르게 되는 노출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 눈 표면이 거칠어져서 안구 건조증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반면 연세가 많아지면서 이제 눈물이 좀 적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젊은 사람들의 안구 건조증은 일반적으로 인공누액을 더 열심히 쓰는 것보다 눈을 오래 쓰지 않으시는 것이 호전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고, 연세가 많아지실수록 눈물 자체가 모자라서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공누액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안구 건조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네, 안구 건조증의 치료라고 하면 흔히 인공 눈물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저도 그렇고요. 인공 눈물만으로도 안구 건조증 해소에 좀 도움이 될까요?
네, 그 앞서 안구 건조증이라고 하면 눈이 단순히 건조해서 생기는 질환처럼 질환의 이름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눈이 건조하기만 해서 그런 불편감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 어, 마치 피부도 오래 마르면 피부가 거칠어지는 것처럼 눈 표면도 건조증이 오래되면서 결막면이 거칠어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동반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눈이 건조하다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의 절반 정도는 어느 정도 어, 결막의 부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단순히 눈물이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는 안구 건조의 경증이다 라고 한다면 인공누액만으로 해결되는 경우가 있겠지만, 더 많은 경우에 안구 건조에서 이게 오래되면서 결막이 거칠어져 있다던가 하는 문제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치료가 병행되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안구 건조증은 환경에 따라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또 자연스럽게 사라지기도 하지만 만성적으로 나타나기도 한다는데요. 이 만성적인 안구 건조증을 방치하게 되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네, 그 우선 안구 건조증을 방치한다고 해서 눈이 실명으로 간다던가 시력이 뚝 떨어진다던가 하는 영구적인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다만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안구 건조증이 될수록 어, 눈 표면에서 눈물을 붙잡고 있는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추후에 인공누액을 넣어도 어, 교정하기가 어려워지는 면이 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동안 거칠어져 있는 피부라면 보습제를 몇 번 바른다고 해서 바로 뽀송뽀송해지지 않는 것처럼 눈 표면도 수분을, 수분을 머금고 있으려면 눈 표면이 오랜 시간 동안 건조하지 않고 건강한 상태를 오래도록 유지해야 합니다. 어, 따라서 눈 건조증은 대체로 증상을 느끼실 정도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거칠어졌다고 보는 것이 맞고, 불편감을 느끼고 나서 안약을 넣지 마시고 그 전에 규칙적으로 어, 인공누액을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눈은 대부분 전자기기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네, 그 요즘 제가 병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연세가 칠십 대 이상이시고 그런 많은 분들도 뭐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셔서 스마트폰 중독이 되었다. 그래서 없던 안구 건조증이 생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를 듣곤 합니다. 한편, 어, 한참 직장에서 일하시는 그런 분들도, 어, 모니터를 종일 보셔야 한다던가 해서 직업적으로 눈이 혹사되는 일이 아주 많으신데요. 어, 그런 경우라면 가능한 모니터를 보시다가도 오 초 정도라도, 어, 짧게 의도적으로 눈을 잠깐 감고 계시는 시간을 가지신다던가, 또는 모니터에, 어, 자외선 차단 판넬 같은 걸 붙이신다던가, 또는 그 모니터 주변에, 어, 가능하면 가습기 같은 걸 사용하신다던가 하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인공누액을 넣으신다면 불편감을 느끼고 나서 넣지 마시고, 어, 한두 시간 간격으로, 어, 규칙적으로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증상이 어느 선을 넘었다라고 생각되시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다른 추가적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를 집중해서 들여다보게 되면 눈 깜빡임 횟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구 표면이 공기 중에 노출돼서 눈물이 쉽게 마르게 되는데요. 모니터를 시선보다 조금 낮게 해주면 눈이 아래로 향하면서 눈꺼풀이 자연스럽게 눈을 덮어주기 때문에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요가 동작 함께 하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몸 전체의 순환과 hip up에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먼저 네발 자세를 만들어주시고 손은 어깨 넓이, 두 무릎은 붙여주세요. 마신 호흡에 발끝바닥 세우셨다가 내쉬며 무릎 들어 무릎을 지그시 뻗어 골반을 천장 향해 끌어올려줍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뻗어 발등 밀어 천장으로 길게 뻗습니다. 마신 호흡에 오른 다리를 바닥 가까이 가져오셨다가 내쉬며 다시 천장 향해 올릴 때 오른쪽 엉덩이를 지그시 수축시켜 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바닥 가까이, 내쉬며 엉덩이 근육을 지그시 수축시킵니다. 자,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내 양쪽 골반을 맞추신 상태에서 오른쪽 이십 회, 왼쪽 이십 회 반복해 줍니다.